네, 안녕하세요, 고진이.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이제 제가 이 다가구 공부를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고민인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일단은 이제 월세가 잘 나오는 다가구와 매도 차익이 있는 다가구가 또 있죠. 이제 피디님이 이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월세 많이 나오는 게 단순히 좋을까? 아니면 그냥 매도 차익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저라면 어떻게 했을까를 저는 항상 생각을 해요. 일단은 현실적으로 가야 되거든요. 내가 큰 그림을 그리고 목표를 향해서 가는 건 너무 좋지만, 이 목표를 향해서 가기 위해서는 지금 내가 당장 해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 당장 내가 경매를 알아. 다가구주택을 하고 싶은데 어떤 걸 해야 될까? 이거를 고민하기보다는 일단 내가 투자금이 어느 정도 있지? 내 투자금이라고 하면 어떤 물건을 투자할 수 있을까를 먼저 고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투자금이 어느 정도 있어. 그래서 월세 수익형도 할 수 있고 시세 차익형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또 두 번째는 뭐냐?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아. 내가 이제 회사에서 월급을 받고 있는데 난 그래도 좀 월세를 좀 꾸준하게 좀 많이 받고 싶으면 월세가 잘 나오는 다가구 주택을 찾으시면 되고요. 월세가 좀 적더라도 난 중장기적으로 좀 보유를 해서 나중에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미래 가치가 있는 그런 부동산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 물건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월세를 좀 원하시면 그런 다가구를 찾으시면 되는데, 그럼 어떤 다가구냐? 일단 사실 뭐 서울에서도 월세가 잘 나오는 물건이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그런 물건은 투자금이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 투자금이 많게는 정말 5, 6억 정도 들어가는 물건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 그런 물건은 너무 무겁고, 그럼 지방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방에서도 많은 지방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보통 광역시 쪽을 투자를 좀 많이 해요. 광역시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 일자리가 그 자체적으로 수요가 계속 돌아가요. 광역시다 보니까 산업단지라든지 여러 가지 공장이라든지 연구단지들이 있잖아요. 주변에 어떤 대기업이 있지 않더라도 거기 자체적으로 돌아가는 일자리 수요가 좀 있고, 그리고 광역시라는 게 결국 인구가 또 많다는 거잖아요. 인구가 더 많으면 또 일자리가 더 많을 거고, 그런 곳들을 일단 노리시고요. 그리고 나서 당연히 월세를 많이 받기 위해서는 다가구가 19가구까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10가구가 월세를 더 많이 받을까요? 19가구가 더 많이 받을까요?
19가구가 더.
그쵸. 19가구가 더 월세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죠. 10개에서 월세를 받는 것보다 19개에서 월세를 많이 받는 게 더 수익이 높으니까 가구 수가 많은 걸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됩니다. 일단은 뭐 지방으로 가고, 뭐 광역시 일자리라든지 이런 곳들 풍부한 곳들, 그리고 가구 수가 좀 많이 있는 곳들을 가셔야 되는데, 사실 가구 수가 많다고 해서 수익이 좋은 것도 아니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수요입니다. 수요. 일단 일자리가 있다고 해도 그 지역에는 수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일자리 근처에 보통 뭐 산업단지가 있으면 거기 주변에는 월세가 잘 나가겠죠. 근데 거기서 좀 벗어나면 수요가 또 떨어져요. 그래서 오히려 아, 주변에 산업단지가 있구나, 그러면 당연히 수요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셔서 공실이 주변에 있는지 없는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수요가 사실 제일 중요하다. 근데 이제 19가구라고 해서 다들 좋아하세요. 왜냐면 19가구짜리가 물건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막 13개, 15개, 17개짜리 있어도 19개는 없거든요. 근데 19가구짜리를 봤는데 수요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가구 수만 또 너무 쫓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 소유자가 또 한 명이다 보니까 여기에 관련해서 수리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제가 내거든요. 그럼 그 물건을 입찰하기 전에 실제로 수리 비용 어느 정도 들어갈지, 그리고 연식이 좀 많으면 또 리모델링을 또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럼 리모델링을 했을 때 얼마를 세를 놓을 수 있는지, 리모델링을 하기 전에 월세를 얼마 놓을 수 있는지, 리모델링을 하는 게 수익이 더 유리한지, 그럼 리모델링 비용은 어느 정도 드는지, 그런 것들을 미리 입찰하기 전에 좀 꼼꼼하게 보셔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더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내가 지금 사는 주변에서 다가구 주택이 있으면 이 건물을 낙찰받아서 임대를 주면 되잖아요. 근데 사실 임대를 주고 나서도 해야 될 일들이 좀 있어요.
또 뭐가 있죠?
관리를 해야겠죠. 뭐 청소도 해야 될 거고, 나중에 나가게 되면 공실 확인도 또 해야 되고, 수리도 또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임차인분들이 월세 거주하다가 뭐 등이 나왔어. 그럼 등도 수리해줘야 되고. 근데 제가 거기 가까이 살면 모르겠지만 내가 멀리 살고 있어요. 그럼 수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역에 따라서는 주택관리 업체가 잘 되어 있는 곳들이 있어요. 이 주택관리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그 업체에서 제가 가지 않아도 그분들이 다 수리를 해줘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203호 분이 뭐 싱크대가 뭐 이렇게 물이 샌다 라고 하면 저한테 연락을 안 해요. 주택관리 업체한테 연락합니다. 그럼 주택관리 업체 분께서 거길 가요. 그리고 와서 바로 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러이러한 상황이라서 자재비가 어느 정도 나올 것 같다라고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네, 수리해 주세요 라고 하면 그분이 그때 수리를 해주세요.
계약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인건비는 별도로 받진 않아요. 그래서 자재비만 받고 있기 때문에 월세 수익 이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차후에 내가 이 건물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고 관리하는데 편의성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좀 같이 체크를 하시면 좋겠죠. 그 물건을 어떻게 찾냐면 결국에는 저는 이제 일반 매매를 한 번도 안 해봤고 하지 말라고 하는 주의거든요. 그래서 경매로 또 투자를 해야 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대법원 사이트에서 무료로 또 볼 수가 있어요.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을. 근데 이제 우리가 물건을 좀 보다 보면 또 권리 분석이라는 걸 또 해야 되고, 나중에는 뭐 등기부등본 아니면 뭐 건축물 대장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서류를 봐서 지금 현황상과 공부상과 일치하는지 이런 부분들도 봐야 되는데, 일일이 또 그렇게 우리가 서류를 떼려고 하면 비용도 들고 많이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유료 사이트가 있습니다. 뭐 1년에 뭐 얼마씩 돈을 내면 거기에 대한 경매 정보를 깨끗하게 다 정리를 해주는 사이트가 있어서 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사실 뭐 시세 차익형이라고 해서 크게 다를 건 없어요. 어차피 우리가 일반 매매를 할 것도 아니고 부동산 경매, 공매를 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월세 수익형과 시세 차익형을 굳이 나누려고 하니까 그렇게 나눈 거지, 사실 월세가 많이 나온 다가구에서도 시세 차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일단 일반 매매에 나와 있는 부동산 가격과 경매가 나온 부동산의 가격이 똑같을 수가 없거든요. 일단 하자가 있잖아요. 우리가 일반 매매 같은 경우에는 명도를 안 해도 돼요. 계약을 하는 거니까 그 사람 이사를 나가거나 그 계약을 그냥 이어가는 계약을 하게 되죠. 근데 경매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안 돼요. 그냥 전부 다 명도를 하거나 다시 계약을 체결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명도라는 거는 그 사람이 어쨌든 사정이 안 좋아서 집이 경매가 나왔어. 근데 내가 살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을 내보내야 되는 상황이야. 그럼 이분이 내보내기가 사실 쉽지가 않겠죠?
그렇죠.
보통 초보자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아파트는 하나예요. 그죠? 다가구는 몇 개까지 있을 수 있다고요?
여러
19개를 동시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반 매매보다는 부동산 경매에서는 훨씬 더 싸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시세차익형이라는 거는 나중에 차후에 미래 가치가 올라갈 만한 거를 시세차익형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사실 부동산 경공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면 애초에 원래 가격보다도 수억은 더 싸게 살 수 있어서 둘 다 사실 가능해요. 하지만 굳이 나누자고 하면 시세차익형은 경매로 해서 싸게 사긴 하지만 그 이상의 미래 가치가 전망이 좋은 곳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지방보다는 서울 그리고 뭐 강남 이쪽이 훨씬 더 미래 가치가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물건이 좀 시세차익형 물건이 좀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상 그럼 별 차이는 진짜 없는 거네요.
그쵸. 근데 굳이 따지자고 하면 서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투자금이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많이 차이 나요.
많이 차이 나죠.
몇 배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사실 서울 같은 경우는 입찰 경쟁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 수강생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A급 물건이 있고 B급 물건이 있어요. 그럼 A급 물건 당연히 좋은 거겠죠? 근데 누가 봐도 좋아요. 내가 내 눈에 봤을 때 좋으면 남들 눈에도 좋아요. 그러면 입찰 경쟁이 치열해요. 못 사는 거죠. 그럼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더 높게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비싸게 낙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투자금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는 애초에 시세차익형을 꼭 A급 입지로 하라고 하진 않아요. 전 차라리 B급을 가거든요. B급을 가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입지 A랑 B랑 입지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 A급과 B급을 나누는 거는 가격입니다. 내가 A급 좋은 물건을 비싸게 사면 걔가 좋은 걸까요? 안 좋죠. 내가 B급 물건을 싸게 사면. 그래서 이제 B급 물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내가 싸게 사면 A급 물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입지가 A급, B급도 있지만 이걸 내가 얼마나 더 싸게 살 수 있느냐가 A급과 B급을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시세 차익을 보는 게 기본적으로 미래 가치를 봤었을 때는 서울로 가야 되는 게 맞으나 그 지방, 광역시에서도 내가 저렴하게 사면 A급 물건이 되는 거고 그 물건도 시세 차익을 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투자금이 많이 드는 서울도 좋지만 지방도 내가 저렴하게 받으면 월세 수익도 지방이 더 많이 나거든요. 월세 수익도 많이 나면서 내가 싸게 산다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저는 딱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개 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동산 경매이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해요. 굳이 따질 필요 없어요. 내가 월세 수익을 난 집중하고 싶어, 굳이 그렇게 가실 필요도 없고, 난 매도 차익에 집중하고 싶어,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부동산 경매이기 때문에 그래서 둘 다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 내가 시세보다 싸게 샀어. 그리고 미래 가치가 올라갈 것 같아. 하지만 월세가 너무 적어요. 그러면 사실 오랫동안 버틸 수가 없어요. 사실 버틸 수 있는 힘은 월세입니다. 월세가 어느 정도 300, 400 정도 나오면 얘를 3년이든 5년이든 더 이상 끌고 갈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매도 차익을 5년, 10년 뒤에 봐야 되는데 매달 마이너스야. 그럼 버티기가 사실 현실적으로 힘들거든요. 당연히 10년 뒤라고 봤었을 때는 마이너스라도 내면서 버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해요. 개인적으로 급여가 다 다르잖아요. 내 수준에서 난 그래도 시세 차익형이니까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가더라도 여기서 뭐 월세 100만 원만 남아도 난 괜찮을 것 같아 라고 하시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아, 난 그래도 한 300은 남아야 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너무 그쪽에 치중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 개별적으로 좀 다 다른 것 같아요. 투자 방향이라든지 성향이라든지. 일단 비밀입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하나 건물 사례로 말씀을 드리면 걔는 지금 이자를 제외하고 한 430 정도 하나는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는 뭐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게, 아니 뭐 이자 내고 원금 상환 안 하냐, 그럼 원금 상환하면 사실 남는 것도 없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저는 원금 상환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자만 납부를 하고 있고 5년을 거치를 했어요. 그래서 차후에는 5년 뒤에 또 재연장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계속 이제 이자만 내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나중에 또 매도할 때도 이제 대출 승계도 되는 상품이라서 일단 그 정도 월세를 받고 있고요. 일단 제가 아까도 피디님한테 말씀드렸지만 시세차익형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경매로 애초에 싸게 샀어요. 일단은 제가 낙찰 금액이 한 13억 정도 돼요. 13억 정도 되는데 지금 시세는 한 20억 정도 됩니다.
와.
네. <laughs> 그 정도 됩니다. 근데 그 물건은 애초에 처음부터 20억짜리 물건은 아니었어요. 시세가 원래 있었는데 시세 대비해서 좀 싸게 샀었고, 근데 서울이 아니더라도 제가 이제 광역시거든요. 대전인데 대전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올라가요. 그래서 처음에 싸게 사서 기본적으로 안전마진 확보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지가 상승으로 가치가 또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은 그 정도인데, 사실 그 정도 금액이어도 저는 지금 팔 생각이 개인적으로 없어요.
그러면 언제?
그 다가구는 또 매도하는 시기가 또 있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보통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부동산을 사는 거는 기술이고 파는 거는 예술이다라는 게 있어요.
야.
근데 이제 파는 거를 또 어떻게 또 예술적으로 파느냐가 또 중요한데, 토지 투자를 했어요. 수입이 없으면 버틸 힘이 없죠. 근데 저는 뭐 그냥 이자 다 빼고도 그 정도 많이 남는다고 하면 쭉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 어쨌든 지금은 파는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서 적정한 수준이 올라왔었을 때쯤에 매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물건 같은 경우는 그 정도인데, 지금 사실 월세가 한 430만 원 정도가 남지만 시세차익도 그 정도 나죠. 근데 지금 실제로 제가 들어간 돈은 없어요.
없어요?
네.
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투자금을 보증금을 다 회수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오히려 투자금이 빵원이 아니라 수천만 원 이상을 더 받았어요.
받는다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이제 초기에는 이제 투자금이라는 게 들어갈 수밖에 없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투자금이 들어가는데 들어가고 나서 다 세팅을 하잖아요. 월세를 주던지 저는 이제 전세를 줬거든요. 전세를 몇 개 주면 투자금이 일단 다 회수가 돼요. 그리고 나서 전부 다 월세 세팅을 하기 때문에 월세는 이자 빼고 그 정도가 남고 실제로 들어간 돈은 없고 오히려 돈이 더 받은 거죠. 제가 초기에는 낙찰 받고 거의 한 2달 만에 다 임차를 다 마쳤거든요. 그래서 투자금 다 회수하고도 한 3억 정도 더 받았죠. 제가 요번에 또 그 다가구 무료 세미나를 또 진행을 합니다. 일단 일반적인 부동산 경매, 그냥 아파트, 빌라 다 섞인 게 아니고요. 오직 다가구에 대해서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무료 세미나 참여하시면 여러분들이 무료로 다가구에 대한 정보도 얻어가실 수 있고 실시간으로 또 질문 주실 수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무료 세미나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 많은 꿀팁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